예, 오늘 말씀은 하박국 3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2절에서 3절. 예, 오늘은 부흥으로 세우는 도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경을 보니까 부흥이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의 믿음을 일깨우는 도구가 되어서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부흥은 놀랍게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 사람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깨닫고 믿음을 회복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하는데, 새 사람이 되는데 쓰임 받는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을 회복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믿음을요, 과거에 했던 거, 옛 복음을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해왔던 거니까 믿음은 믿음인데 복음은 복음인데 내가 행했던 복음, 내가 믿었던 복음, 그러니까 행위 복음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요. 옛 복음을 믿는 거, 옛날에 들었던 거 의지하는 거, 그건 결국은 옛 복음은 행위를 의지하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나 복음은 날마다 오늘 우리에게 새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속에 있어요.
아멘.
그래서 참된 부흥은 참된 예배로, 참된 예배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왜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에요.
아멘.
오늘 우리 부흥에는 그래서 한 사람의 역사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성도들이 오늘 이 새롭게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회개 역사가 일어나 모든 우상들이 깨트려지고 예수님만을 온전히 믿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
그러니까 부흥의 목적은 뭐냐? 오늘 이러한 영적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일어나서 오늘 그 말씀을 새롭게 하고 예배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오직 예수님만이 다시 높아지게 된다는 게 부흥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오늘 회개한 사람들에게 예배가 회복이 되면 예배 안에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아멘. 주님.
그러니까 이 기쁨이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자들에게는 반드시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는데, 부흥이 임한 성도들에게는 성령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예수님을 직접 말씀해 주신 내용이에요.
주님.
약속하신 성령. 이 심지가 있어도요, 이게 이 에너지가 없으면 불은 꺼지게 되어 있어요.
안 타요.
우리는 심지죠. 이 영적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있으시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역사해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아멘.
죄와 성령님은 함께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 역사가 일어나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부흥이라는 말, 우리가 그렇게 부흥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 부흥이라는 말은 놀랍게도 우리는 정말 부흥이라는 말을 너무너무 많이 사용하는데 부흥이라는 말은 사실 성경 전체에 딱 한 번, 하박국 3장 2절에서만 딱 한 번 사용되는 말씀이에요. 오히려 성경은요, 회개하라는 말씀을 훨씬 더 많이 하십니다. 돌이켜라, 회개해라, 내 말을 청종해라, 순종해라.
야,
다 이 회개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죠.
아멘.
그 하박국 3장 2절, 그 부흥을 그렇게 갈망했던 하박국 선지자가 부흥이라는 말을 3장 2절에서 썼는데 이 부흥이라는 말이 또 다른 곳에서도 나옵니다. 그게 2장 4절의 말씀이에요. 하박국 2장 4절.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오늘 여기는 부흥이라는 말은 있지 않지만 어디에 부흥이라는 말이 사용되어졌냐면 살리라 라는 말이 부흥이라는 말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3장 2절에 부흥이라고 번역된 이 하야가 여기 하박국 2장 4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살리라고 하는 하야와 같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부흥이라는 말과 살다라는 말은 동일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하야의 뜻은 뭐냐? 산다, 믿음으로 산다, 다시 살아난다, 회복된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흥의 참뜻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자들이 믿음을 회복하고 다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참된 부흥의 뜻이라는 거예요.
아멘.
주의 일을 순양내기에 부흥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갈망하는 그 부흥의 참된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회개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새 사람을 옷 입으라는 이 부흥의 참뜻이 여기 담겨져 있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산다. 이것을 생각하고 하박국 1장 2절에서 4절에 오늘 하박국의 기도를 다시 살펴보면 오늘 우리 선지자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는 문제일 수 있어요. 하박국 1장 2절에서 4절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자막이 나올 텐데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예, 아멘입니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아멘이지만 이 기도야말로 아멘하기가 어려운 기도죠, 사실은요.
왜냐하면 하박국은 지금 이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한 행위를 의지함으로 왜 내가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느냐라고 하는 자기 의를 나타내는 교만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런데 왜 하나님은 이러냐? 내가 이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간구하는데 왜 하나님은 나만큼 못하시냐? 이 행위구원. 내가 부르짖었는데 주님 듣지 않으시고, 내가 외쳤는데 구원하지 아니하시고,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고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게 하십니까? 뭐죠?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하박국의 교만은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하박국 3장 16절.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을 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내 교만, 내 생각대로 내 의를 자랑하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어떤 소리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가 2장에 보면 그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내가 잠잠히 기다렸다 할 때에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신의 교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주의 말씀을 받기 시작하니까요. 그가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는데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창자가 떨릴 만큼, 우리 말로는 이제 간담이 녹는다고 하죠. 애간장이 녹는다고 하는 말. 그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 두렵고 떨리는 말씀으로 받았다는 겁니다. 이 회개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박국은 오늘 그래서 전혀 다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3장 2절에서 3절인데요. 우리 3장 1절부터 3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부흥을 깨달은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1절부터 3절. 시가 온 옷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아멘.
아멘.
네, 이 셀라라는 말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방점을 찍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셀라라는 말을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 이 셀라라는 말은 오늘 읽은 말씀을 내가 다시 한번 더 확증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 창민교회는 앞으로 셀라라는 표현이 나오면 우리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말씀이 왜 적게 되냐, 그 본뜻이 있으니까 이 말씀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아멘과 같은 효과라는 거예요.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데만과 바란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이 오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분명히 그는 악인들이 왜 관영하냐고, 왜 이렇게 더 잘 되냐고 기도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선지자는 하나님이 데만과 바란 광야, 이방인들의 땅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올 것을 꿈꿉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부흥이 이방인들에게까지 미칠 것을 간구하는 거예요. 망하기를 기도했던 선지자가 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기를 간구하는 선지자로 변화된 것이에요. 한 사람의 회개와 기도 변화가 세계와 열방을 위한 간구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진정한 부흥을 기도하는 선지자가 되게 하신 것이에요. 우리 1907년도에 평양대부흥운동이 있었습니다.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때에 장대현교회에서 사경회가 있었는데, 사경회가 진행되는 동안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사경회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떠한 마음으로 일어나지가 않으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답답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지만 아무런 은혜가 오지 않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때 그 예배를 드리고 있던 장로님, 길선주 장로님이 자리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강단에 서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도 어떤 은혜가 없는 것은 이 종놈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다고 예배 자리에 나온 이 종놈이 친구의 돈을 떼먹고 죄악을 저질러 놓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다고 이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 앞에 저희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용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때에 이 장로님이 그렇게 기도하니까 여기저기서 자기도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 회개의 역사가 오늘 평양 대부흥의 역사예요. 부흥, 회개의 역사. 이보다 2년 전의 일입니다. 1905년에 영국 웨일즈의 한 시골 교회에서 예배를 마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있을 때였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라고 주기도문을 외우고 있는데 갑자기 한 성도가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모두 영문을 알지 못해서 깜짝 놀라게 되었는데 목사님이 그 성도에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울고 있냐 했더니 그동안 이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이 대목에서 그동안 제가 계속 싸우고 미워했던 이웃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속으로는 그 이웃을 그렇게 미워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겠냐고 자기가 모순이 있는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 죄책감이 다시 말하면 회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되었을 때에 그 예배에 참석했던 다른 성도들도 그들의 양심에 찔려 적어도 양심이 살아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깨닫는 거죠. 양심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선한 양심. 양심에 찔려서 그들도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이웃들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자신의 마음에 있던 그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지켜보고 있던 이웃들이, 이 교회, 믿지 않는 자들이 이 교회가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보고 교회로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도 똑같이 죄를 고백하면서 웨일즈 전체에 놀라운 부흥의 불꽃이 일어나게 됩니다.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누구도 뭐 이렇게 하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상점들마다 이 가게의 상점들이 예배 드리려고 일찍 문 닫고 노동자들, 일하는 사람들은 일터에서 일이 끝나자마자 곧장 예배당으로 달려오게 됩니다. 그 입은 옷, 노동했던 옷 그대로 입고 교회로 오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이 법으로 정하거나 어떤 뭐 무브먼트, 운동을 일으켜서 된 일이 아니라 자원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왔더니 모두가 다 믿음으로 이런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부흥이라고 하는 역사는요, 누구도 그것을 금할 법이 없는 거예요.
주여.
오늘 우리가 12.7 연합예배를 드렸지만 이 연합예배의 목적이 차별금지법 막는 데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목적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법을 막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진정으로 회복돼야 될 하나님의 복음이 회복돼야 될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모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 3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진정한 부흥, 믿는 자의 숫자가 3,000명이나 더했던 그때에 이 베드로가 전했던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17절부터 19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오늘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시대적 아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어쩌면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는 정의가 전혀 실현되지 않으면 정의가 굽어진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는데 왜 세상이 변하지 않느냐. 그러나 오늘 하나님 분명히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네 마음이 변하지 않고 있다. 너가 변화돼야 세상이 변합니다. 왜냐? 변화되어질 때의 기도의 내용이 바뀌고 변화되어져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니까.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주의를 부흥하게 하는 시대적 사명 속에 살아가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흥의 세대예요.
아멘.
다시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시는 세대 가운데, 시대 가운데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거룩한 불꽃을 우리에게 불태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면 새롭게 하는 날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진정한 부흥으로 우리 세상과 이 도시를 섬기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진정한 부흥을 하나님 이 땅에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회복되는 성도 되기 원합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 부흥의 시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는 시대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우리 의인들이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나이까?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사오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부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은 믿는 성도들을 통하여 부흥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또한 예수님이 그들의 건강을 고쳐주신 것, 그들의 질병을 고쳐주신 것 같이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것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 환우들이 영혼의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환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방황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벨과 같이 하나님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청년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는 성탄의 은혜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의 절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성탄의 큰 기쁨이 이 도시 가운데 하나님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 평화로 임하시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자원하는 심정으로 준비하는 모든 자들에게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참으로 크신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되어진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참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